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와 음악사입니다. 어, 오늘은 시네마틱 영상을 만들어 볼 겁니다. 전에 만들었던 건데요. 방법은 비슷한데 어, 파티클 소스 자체가 틀리고 또 그 영상 음, 도 틀립니다. 그 모델 영상 열세 개 링크 걸어 드렸고요. 파티클 소스 하나하고 그 다음에 투명 이미지, 마스크용 투명 이미지 하나, 어, 총 세 개죠. 음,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어, 이렇게 만드셨으면 여기를 어, 수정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명도를 어, 여기는 삼십, 이십, 마이너스 이십, 네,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올려주시고 어, 삼십, 다섯 번째 이십, 여섯 번째 마이너스 이십입니다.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고요. 영상을 어, 하나, 둘, 셋, 네 번째 이펙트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지금 현재 열쇠고리가 어, 묶여져 있어요. 그러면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풀어주세요. 이렇게 네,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풀어주시고 세로를 조금 당겨서 늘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적당하게 여러분들 그 수치에 맞게 어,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 여러분 저, 음, 저는 지금 백이십구, 백삼십으로 맞추면 되겠네요. 백삼십. 네, 이렇게 백삼십으로 맞추고 오른쪽 마우스를 여기 플러스를 누릅니다. 어, 왼쪽 마우스로 어, 여기 플러스를 클릭하면 이렇게 창이 뜹니다. 그러면 두 번째 solid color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하얀 걸로 예, 화이트로 네, 정하시고 오케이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신 다음에 여기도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열쇠고리를 풀어주세요. 풀어주시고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풀어주시고요. 여기는 줄여줘야 되겠죠. 이 영상 파티클 소스에 맞게끔. 자, 이 정도 해서 어, 세로가 어, 칠십일 정도 되면 되겠습니다. 칠십일, 백에 칠십일이죠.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창이 뜨면 키프레임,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개 다 한꺼번에 키프레임 왼쪽 마우스 클릭, 여기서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어, 옵션 창이 뜨면 키프레임, 네, 키프레임 왼쪽 마우스 클릭, 그래야지 동일해집니다. 어, 제 강좌를 보신 분들은 금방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넘어옵니다. 두 번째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여기 옵션 창에서 Edit Tool에서 여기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체크해 주시고 Edit 왼쪽 마우스 클릭.
그리고 여기 두 번째, 하나, 두 번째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영상이 이렇게 마스크가 부드럽게 원으로, 어, 되죠. 그러면 다시, 어, 이펙트로 넘어오시기 바랍니다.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여기 네 번째, 네 번째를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여기는 끝까지 나오게끔, 밖으로 나오게끔 이렇게 조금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백구, 백십으로 할게요. 여러분들도 이 수치 잘 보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칠십일인데 칠십오로 해주세요. 네, 칠십오로 바꿨습니다. 그러신 다음에 키프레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창이 뜨면 여기 키프레임 왼쪽 마우스 클릭, 플레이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딱 적당하게 됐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어, 오케이를 눌러서 일단 어, 여기 보시면 링크에 걸려있는 시네마틱 영상하고 시네마틱 모델 영상이 있습니다. 모델 영상 열세 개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영상은 어, 특별회원 전용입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라요. 그리고 프로쇼 투명 이미지입니다. 총 세 가지죠. 다운로드 받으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창을 띄우겠습니다. 어, 저는 강좌를 하려고 창은 잠깐 내렸던 거고요. 음, 그래서 어, 요 플러스를 왼쪽 마우스로 클릭해서 다시 비디오, 이미지 비디오를 왼쪽 마우스로 클릭합니다. 그러면 어, 바탕화면에 어, 모델 영상 이미지 받아놓으신 거 있을 거예요. 그러면 순서적으로 하나씩 넣으시면 되실 겁니다. 저는 지금 압축을 풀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저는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음, 아마 이 영상일 거예요. 일 번부터 이 영상이 에, 맞을 겁니다. 이 영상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어, 넣어드렸어요. 그러면 일 번으로 이 영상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좀 input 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어, 잠깐 끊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영상이 import가 됐습니다. 그러면 어, 영상이 어, 됐으면 이 영상을 밑으로 어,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solid color 밑으로, 어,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여기 일 번 레이어 어, 일 번으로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마스크가 있습니다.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영상이 보이겠죠? 아유, 잘못 눌렀네요. 죄송합니다. 마스크, 어, solid color를 클릭하신 다음에 마스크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영상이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자, 다음에 정지를 시키고요. 여기에서 어, 이미지, 투명 이미지 import를 해야 되겠죠. 어, 저는 안 풀었으니까 그냥 여기서 꺼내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 압축 푸시면 거기 안에 들어있으니까 그걸 풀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요 이미지입니다. 요 이미지인데 요 이미지도 어, 이펙트로 넘어옵니다. 여기 어, 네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왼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넘어오시고, 지금 현재 여기 열쇠고리가 연결이 돼 있죠. 꼬여 있죠. 그러면 연동이 된다는 거예요. 연동은 무슨 말씀인지 알죠? 두 개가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사이즈가. 그렇기 때문에 풀어주고 따로따로 움직이게끔 하겠다 이거예요. 풀어주면 그래서 적당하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이 영상에 맞춰서 어, 잘라주시고, 이것도 아까와 어, 요 solid color 한 거와 같이 마찬가지로 두 번째를 클릭하시고 여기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체크해 주시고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체크해 주시고 edit 왼쪽 마우스 클릭. 그럼 창이 뜨면 여기도 두 번째로, 예, 두 번째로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볼게요. 그러신 다음에 여기 오른쪽 마우스 네 번째로 넘어오셔서 이펙트로 넘어오셔서 네 번째 버튼입니다. 하나, 둘, 셋, 네 번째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일 번 슬라이드 되시고 키프레임에 클릭 하신 다음에 두 번째로 다시 넘어오시기 바랍니다. 왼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두 번째로 넘어오시고, 좀 선명도를 밖에 해야 되니까 삼십 주겠습니다. 삼십 한번 주고 확인을 해보고 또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잘 보이실랑가 모르겠지만 조그맣게 약간 천 같은 모양으로 보여집니다. 이거 넣은 거하고 안 넣은 거하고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넣으시기 바랍니다. 어, 효과가 괜찮아요. 좋습니다. 아마 샘플 그 강좌하는 샘플 영상에는 아마 이게 없어요. 약간의 허전함은 있는데 이거 넣으신 게 더 좋습니다. 꼭 넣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완성이 됐습니다. 오케이. 음, 그리고 여기 영상도 모델 영상은 다른 건 줄 필요 없고 여기서 이십, 마이너스 이십만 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만 하세요. 다른 거 만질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오케이 누르셔서 오른쪽 마우스로 일 번 슬라이드 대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뜨시, 창이 뜨면 카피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두 번째 이 번 슬라이드 오른쪽 마우스 클릭, 그 다음에 창이 뜨면 paste에다가 왼쪽 마우스 클릭, 붙여넣기가 됩니다.
그러면 아까 어, 그 풀었던 어, 모델 영상을 이 번을 집어넣으시기 바랍니다. 이 순서적으로 넣으시면 돼요. 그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일 다시 삼 다 써져 있습니다. 넣으시면 됩니다. 아니면 다른 영상 넣으셔도 돼요. 그 에프엘브이 파일 보시면 많이 있죠. 네, 이게 필요 없으면 어, 다른 걸 일단 다운로드 받아 놔셨다가 어, 다음에 영상 만들 때 필요하시면 쓰시고요. 그 에프엘브이 파일을 import해서 이런 식으로 같은 방법입니다. 어, 똑같이 같은 방법이에요. 넣고 영상을 만드시면 됩니다. 참고하세요. 에프엘브이 쓸만해요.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아주 좋다고 댓글 달아주신 회원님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실 거예요. 뭐 로딩 시간도 없습니다. 그거는 바로바로 그냥 하면 바로바로 뜨기 때문에 네, 렉 하나도 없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만들어 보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import 하는 시간 동안 잠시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import 할 때 이게 하면 약간 이 버벅됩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번도 이렇게 어, import가 됐습니다. import 됐으면 그대로 오케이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설정을 꼭 해주세요. 여기 이십, 이십. 그래야지 원본 영상하고 어, 수정한 영상하고 차이가 있죠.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됐고요. 아까 복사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대로 해서 오른쪽 마우스 삼 번 슬라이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창이 뜨면 paste 왼쪽 마우스 클릭. 그래서 동일한 방법입니다. 브라우저를 누르셔서 네, 첫 번째나 첫 번째 이 브라우저, 두 번째 이 브라우저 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그냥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선택하셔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금 여기 이십이 초거든요. 그럼 너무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따가 집어넣고 십이 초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은 이, 여기를 십팔 초로 고치기 바랍니다. 십팔 초. 십팔 초로 고치셔가지고 열 개나 열두 개 넣으시면 됩니다. 열 개나 열한 개.
그럼 이 분 삼십 초 정도 되겠습니다. 이것도 미리 좀 끊어가야 되는데 지금 또 끊으려고 하면 또 버벅될 겁니다. 아마 import 되는 게 있어서. 자, 이것도 이렇게 해서 import가 됐습니다. 그러면 그냥 오케이만 눌러주시면 돼요. 임-, import만 되면. 확실히 그냥 영상 넣어서 만드는 것보다도 이 투명 마스크 이미지를 집어넣어서 만드는 게 훨씬 이쁩니다. 다시 사 번 슬라이드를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하신 다음에 또 뭘 import 하려고 또 이 임자사 움직이지? 자, paste 네, 누르시면 음, 같은 영상이죠. 그러면 네 번째에서 오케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것도 import가 됐어요. 그러면 오케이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깔끔하게 만들려면 음, 그냥 다른 이 시네마틱 영상에는 자지구리한 파티클 소스는 안 집어넣는 게 낫습니다. 그게 더 깔끔해요. 이 import가 렌더링이 좀 늦죠. 자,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한 번 더 복사를 해서 집어넣습니다. 그러신 다음에 여기 브라우저를 누르셔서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다운받으신 영상 또 import를 해야 되겠죠. 아유, 좀 너무 속도가 느리니까 이것도 끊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같이 동시에 녹화하면서 영상을 하니까 자꾸 버벅됩니다.
자, 이 particle, 시네마틱 particle을 이용해서 영상 만드는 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하나, 한 번만, 어, 여기서 설정을 해주시고 계속 붙여넣기 해서 하시면 되는 거니까 아주 간단한 거죠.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오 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쭉 넣으셔가지고 이 시간대를 보시기 바랍니다. 네, 시간대를 보시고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대를 아까 말씀드렸죠. 십팔 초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간대가 더 들어, 줄어들었죠. 일 분 사십오 초대로. 그리고 트랜지션도 뭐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걸로 어, 넣으셔서 어, 하시면 됩니다. 음악을 넣고 하시면 되겠죠. 음악은 어떻게 넣느냐, 여기 밑에 보시면 조그맣게 흐릿하게 사운드 트랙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 그러면 음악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콘 중에서 오른쪽에서 세 번째 스피커 모양 있죠? 스피커 모양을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하면 똑같은 방법으로 뜹니다. 같은 옵션 창이 떠요. 그러면 음악이 들어있는 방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음악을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뭐 내 문서에 있으면 내 문서를 눌러서 찾으시면 되고요. 바탕화면에 있으면 바탕화면에서 음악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열기 하시면 되고요. 저는 음악이 없으니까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간단한 거니까 어, 이렇게만 넣으셔도 어, 괜찮아요. 멋있습니다, 영상이. 그래서 어, 회원님들께서는 이 영상이 아니더라도 다른 영상을 넣으셔도 이 시네마틱 영상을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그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또 다른 파티클 소스가 있으시면 응용을 해서 어, 만들어 보시고 다른 영상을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영상을, 예, 시네마틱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한 열 개 정도, 열한 개 정도 넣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넣어서 복사해서 같은 방법으로 쭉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 강좌의 시와 음악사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